소원을 들어주는 카드. 작가 빌 브리튼은 미국에서 태어났으며 교사 활동을 했습니다. 작품으로는 스쿨 라이브러리 저널 등이 있습니다. 소원을 들어주는 카드는 1984년 뉴베리 수상작입니다. 마녀들이 많았다고 하는 뉴 잉글랜드의 코븐트리 마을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6월 셋째 토요일 마을 축제가 열렸고 천막 하나가 서 있으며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다 들어줍니다. 단돈 50센트라고 적혀 있습니다. 코븐트리 잡화점 주인인 스튜 미투는 천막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사디어스 블린이란 사내의 눈동자에서 한순간 빛이 났습니다. 사디어스 블린은 자신이 희망을 주는 사람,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소원 들어주는 사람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무엇이든 다 들어주지만 카드 한 장당 소원은 한 가지씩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50센트를 내고 가운데 빨간 점이 있는 하얗고 자그마한 카드를 받았습니다. 사디어스 블린은 소원을 빌 때는 아주 신중해야 합니다. 원하는 대로 정확히 이루어지니까요. 라고 소리쳤습니다. 폴리는 카드의 빨간 점에 엄지를 올리고 소원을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나를 볼 때 미소를 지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가사가 나를 자기 집에 초대하는 거예요. 폴리가 화내며 거칠게 말할 때마다 목에서 개구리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사람들의 관심을 충분히 받았고 미소뿐 아니라 모두들 큰 소리로 웃어댔습니다. 폴리를 조롱하기 위해 아가사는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폴리는 소원이 모두 이루어졌지만 전혀 기쁘지 않았습니다. 폴리는 평생 개구리 소리를 내며 살아야 한다는 생각에 비참해졌습니다. 로위나는 상자를 열고 카드를 꺼내 옷 안에 넣었습니다. 다음날 헨리 파이커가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며 아버지와 기계 이야기를 했고 저녁이 되어서 로위나는 헨리와 함께 있을 수 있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헨리는 인사를 하고 갔습니다. 로위나는 빨간 점에 손을 대고 소원을 말했습니다. 나는 헨리 파이커가 코븐트리 마을에 뿌리를 내려서 다시는 떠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디선가 도와달라는 소리가 들립니다. 헨리의 발이 땅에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습니다. 헨리의 발에서 뿌리가 나고 있습니다. 헨리는 나무가 되고 있습니다. 로위나는 자신에게 멍청하다고 화내는 헨리가 이제는 꼴도 보기 싫습니다.
애덤은 부모님과 농장 일을 열심히 하지만 겨우 근근히 살아가는 게 창피했습니다. 모두 다 그놈의 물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애덤은 소원을 말했습니다. 이 농장 전체에 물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수맥을 찾는 포트 아저씨처럼 애덤도 탐지 막대기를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막대기가 흔들렸습니다. 애덤이 팠던 울타리 기둥 구멍에서 물이 뿜어져 나옵니다. 물은 끊임없이 솟아올랐고 아버지와 애덤은 뗏목을 만들어 살림살이를 옮겼습니다. 애덤은 아버지에게 자신의 소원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말합니다. 아버지는 자기도 그 카드를 가졌다면 똑같이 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세 사람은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코븐트리 시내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카드를 샀던 마지막 한 사람 스튜 미트를 찾아갑니다. 의미를 찾는 질문. 신중함. 마법사 사디어스 블린은 신중하게 소원을 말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애덤은 농장 전체에 물이 가득하길 소원했습니다. 물이 많아서 생기는 문제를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로위나는 뿌리를 내려 다시는 떠나지 못하길 원했으며 헨리는 나무가 되었습니다. 소원대로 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신중한 것은 생길 수 있는 문제를 고려하는 것입니다. 문제가 생기고 나서 문제인 것을 아는 사람이 있고, 문제가 생겨도 무엇이 문제인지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문제를 예상해서 일어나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일어난 일을 생각하게 돕는다면 보다 지혜로운 사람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질문. 폴리가 신중하게 소원을 말하려면 폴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폴리가 신중했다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로위나의 소원은 신중한가요? 이유는 무엇인가요? 애덤이 신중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신중한 사람은 어떻게 하는 사람을 말하나요? 누군가가 신중하지 못하게 행동한 적이 있나요? 그것은 왜 신중하지 못한 행동이었나요? 신중하게 생각한 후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말해볼까요? 의미를 찾는 질문, 모호함. 세 친구는 소원을 말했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원했던 상황이 아닙니다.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싶고 헨리가 곁에 있기를 바라고 물이 충분하길 바라는 것. 마법사는 원하는 대로 정확히 이루어진다고 말했습니다. 아이들의 소원은 모호했습니다. 무엇을 가리키는지 정확하지 않습니다. 범위가 넓어서 다양한 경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소원 후에 일어날 일들이 기대한 것은 아니지만 틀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모호하게 말하는 것이 좋을 때도 있고 정확하게 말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각합니다. 질문. 폴리는 사람들에게 관심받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관심받기를 원할까요? 로위나가 말한 소원은 어떤 문제가 있었나요? 만일 여러분이 애덤이라면 소원을 어떻게 말했을까요? 잡화점 주인 스튜미트는 정확하게 소원을 말함으로써 세 사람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스튜미트의 소원은 무엇이었을까요? 가리키는 것이 정확하지 않을 때 우리는 모호하다고 말합니다. 모호한 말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경우를 말할 수 있나요? 신중하게 생각한 여러분의 소원을 정확하게 말해보세요. 의미를 찾는 질문 이루기. 아마 폴리는 이전보다 훨씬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살아갈 것입니다. 마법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말하는 방식이 달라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로위나는 사기꾼 같은 헨리의 진짜 모습을 보았으며 샘의 진실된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애덤은 자신의 재능을 발견해 땅 살 돈을 모읍니다. 소원을 들어주는 카드로는 실패했지만 자신들의 힘으로 더 나은 삶을 찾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는 말을 들어왔습니다. 그것은 요행이 아닌 노력의 대단한 힘을 말합니다. 힘들이지 않고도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행운을 자신이 조절할 수 없다면 금방 날아갈 것입니다. 스스로 꿈꾸고 스스로 노력해서 얻는다면 힘든 만큼 단단하게 자신의 것이 될 것입니다. 질문. 폴리가 사람들에게 호감을 받지 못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폴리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이유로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것일까요? 로위나는 진실한 사랑을 원합니다. 진실한 사랑을 하려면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애덤은 부모님과 행복하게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것은 애덤이 노력한다면 이룰 수 있을까요? 우리는 로또에 1등 당첨된 사람들이 불행하게 살아가는 뉴스를 종종 봅니다. 행운을 얻었지만 불행해진 이유는 무엇일까요?